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아주 포근한 그런 날씨예요. 어, 하우스 온도가 한 십 정도? 영상 십 도 정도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가정도 그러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오만 원의 행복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이렇게 수국으로 되어 있는 어, 화분이죠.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일사공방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정말 하나같이 귀염귀염 하면서 깔끔한 이런 스타일이죠. 이런 아이들 창이라든가 작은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전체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되는 이런 아이들 아주 이쁘죠? 깔끔하면서 딱 하나씩 심어 놓을 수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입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서연공방 화분이죠. 이렇게 앞에 돌출되어서 이렇게 코사지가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굉장히 깔끔하면서 물구멍, 여기는 밑에도 약간 원이고요. 위에도 원이에요. 근데 여기는 작은 원이었다가 위에는 큰 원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이렇게 배풀떼기처럼 배가 이렇게 쏙 나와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어, 색감은 이렇게 해바라기가요. 아주 예쁘죠? 우뚝 서서 이렇게 있는 이런 해바라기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어, 사이즈는요, 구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 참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세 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주 예쁜 요 아이들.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모아 모아 모아서 한번, 어, 구성을 했고요. 요거 무당벌레죠. 무당벌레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아, 원래 너무 귀엽죠. 귀여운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육 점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예요. 여기, 어, 다리 꾹 집어서 만들어 놓은 요런 형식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 어, 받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 세 개 하면 이만 사천 원에다가 요거 받침 오천 원인데요. 요거 하나 드리면서 이만 구천 원이죠. 여기에다가 요거 서현공방 아이들이에요. 서현공방 아이들. 어, 아까 삼 번에 보여, 이 번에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위에가 전이 좀 틀리죠. 아까는 해바라기였다면 여기는, 어, 예쁜 장미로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해서 색감은 네 가지 칼라. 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 어, 팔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칠천 원씩. 그러면 사칠이 이십팔, 이만 팔천 원이고요. 요거 풍뎅이는, 어, 이만 구천 원, 오만 칠천 원 나오죠. 오만 원에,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다 가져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산토방 화분이죠. 이렇게 앞에 코사지 예쁘게 되어져 있죠. 어, 조각한 다음에 예쁘게 색칠해 놨고요. 아주 작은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깔 다섯 가지 칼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건 주황색, 요거는 빨간색, 다음에 파란색, 여기는 노란색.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전체 사이즈는 팔 점 삼 센티미터, 어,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되어서 있는 이 아이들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요, 이렇게 구성했어요. 골라 쓰는 재미 있는 이런 화분들. 이 화분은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꿈공방 화분이죠. 유약 처리도 안 되어져 있고요. 다 주물럭뿐이에요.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색감이 어, 리본이 색감이 네 가지 컬러예요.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개당 칠천 원짜리예요. 그러면 네 개 하면 이만 팔천 원이죠. 사이즈는 팔 점 칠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팔 센티미터 되는 이런 아이들. 아주 깔끔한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또 이런 아이들. 아마 너무들 귀여워하시는 이런 아이들이죠. 나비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어요. 색감 다 틀려요. 검정색, 핑크색, 요거는 연한 보라색, 요거는 어, 오트밀 색깔이고요. 요거는 약간 진한 빨간색 같은 요런 색깔이에요. 요거는 개당 오천 원씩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 요거는 네 개에 이만 팔천 원, 그러면 오만 삼천 원 나오죠. 꼬리띠기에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개예요. 골랐음 재미있는 이런 화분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달래공방분이죠. 달래공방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유약 처리도 안 되어져 있으면서, 어, 사이즈도 괜찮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다리는 네 개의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 국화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깔끔하죠? 이렇게 한 톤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앞에 코사지 색깔만 이렇게 틀리고 요 반짝반짝 빛나는 요 보석만 틀려지는 이런 색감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여기도 다 이렇게 홈을 파놨어요. 위에까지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본토 화분이에요. 본토 화분. 이렇게 생긴 아주 밑에 작은 원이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약간 벌어졌다가 다시 전이 안으로 들어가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색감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런 화분들은 굉장히 가벼워요. 본토 화분이 굉장히 가볍다잖아요. 근데 아주 요거는 사이즈도 좋으면서 아주 화분이 가볍게 나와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정말 깔끔하고 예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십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다리는 세 개의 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 항아리 재질, 유약 처리 많이 되어져 있지 거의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한당 화분이죠. 한당 화분. 요 신랑, 신랑 신부. 어, 우리 학창시절 때 입었던 교복의 모습, 남자, 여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다리가 네 개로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많이 안 되어져 있으면서 우리 하얀색 위에 교복과 여기 밑에 치마, 그 다음에 요거는 남자들, 어, 검정색 교복이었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중학교 여기 가운데 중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주 수, 요거 여학생들은 수줍은 모습이고요. 남자아이들 좀 건방지면서 이렇게 생긴, 이렇게 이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요거 개당 만 이천 원씩 두 개 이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여기 신랑, 아니 신부, 그 다음에 신랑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참 예쁘죠. 아유, 우리 신부가 수줍은 듯이 신랑도 수줍은 듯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네 개의 다리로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개당 만 이천 원씩, 그러면 네 개에 사만 팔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한당 화분입니다. 너무 멋진 풍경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정말 인기 있었던, 아주 인기 있었던 아이들이죠. 요거 한 세트 딱 남았는데요. 너무 이뻐요. 어, 풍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메타세콰이어 길을 이렇게 걷는, 아, 어, 차로 지나가는, 어, 드라이 드라이브하는 이런 모습, 그 다음에 전경은 시골의 어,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전체 사이즈는 팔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어, 쪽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져 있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네, 요 아이들 개당 만 육천 원씩 세 개 하면 사만 팔천 원이죠. 요것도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요 아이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하얀 바탕에 어, 꽃다발, 꽃다발, 우리 다육마님들 꽃다발 선물 받으면 굉장히 좋으시죠? 이렇게 꽃다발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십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약간 홈을 이렇게 파놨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죠. 가격대는 개당 이만 사천 원, 그러면 칠만 이천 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오만 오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편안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